현대불교 신문사 창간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학교에서 이사장님 모시고 조금 일찍 출발해서 대기실에서 조금 앉아서 차담을 나누고 있었는데 추사 김정희 선생 병풍이 눈에 띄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한자를 쓰여 있어서 총장이 저도 뜻을 잘 헤아리지는 못했는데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추사 선생님의 대꾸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거는 춘풍대야 능용물이요 추수 문장 불념진이라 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요즘 나라 안팎으로 시국이 매우 혼란스럽고 어수선합니다. 춘풍대야 능용물이라고 하는 말은 쉽게 풀면 왕의 정치라고 하는 것은 봄바람과 같아서 능히 모든 것을 포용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뜻으로 풀 수 있고, 역사나 언론은 가을물과 같아서 능히 세속에 오염되지 않아야 한다라는 뜻으로 푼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정치에 좀 더 포용과 관용, 타협과 협상이 더 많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언론은 정치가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정론직필의 가치를 잘 지키는 것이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대불교신문사 창간 30주년을 맞아서 모쪼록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언론으로서 나라가 바라설 수 있고 부처님 전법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